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경제가 휘청거리는 와중에도 굳건히 성장하고 있는 인도 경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2025년 인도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함께 살펴보시죠. 최근 국제통화기금 IMF에서 아주 흥미로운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2025년 인도의 경제 성장률이 무려 6.6%에 달할 거라고 합니다. 어때요? 듣기만 해도 어깨가 으쓱해지지 않나요? 특히 이 수치는 중국의 성장률 전망치인 4.8%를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라 더욱 놀랍습니다. 세계은행 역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2025년과 2026년 2년 연속으로 6.7%의 성장률을 기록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인도 중앙은행과 골드만삭스도 비슷한 수치를 제시하며 인도 경제의 밝은 미래를 점쳤답니다. 그렇다면 인도가 이렇게 높은 성장률을 기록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요인은 바로 탄탄한 내수 시장입니다. 인도 국민들의 활발한 소비가 경제 성장을 이끌고 있다는 분석이죠. 여기에 제조업 투자 증가와 정부의 적극적인 인프라 확충 정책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글로벌 불확실성, 예를 들어 미중 무역 분쟁이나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요인들은 인도 경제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 원자재 가격 상승이나 미국의 관세 부과 같은 문제들도 간과할 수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전문가들은 인도가 Make in India 정책을 통해 제조업 강국으로 도약하고 반도체나 전기차 같은 첨단 기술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골드만삭스는 인도가 2025년에는 세계 4위의 경제 대국으로 올라설 거라고 예측하기도 했답니다. 자, 오늘 인도 경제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 어떠셨나요? 인도의 눈부신 성장이 앞으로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주목해 보도록 합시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기대해주세요.